이 삼각형을 뭘로 움직일까요? 우리가 백스윙 때 포워드 프레스에 의해서 clearing right hip이 되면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면 손, 팔, 어깨가 동시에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럼 힙의 움직임은 여기서 여기까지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백스윙 때는. 근데 백스윙 시 엉덩이를 너무 빨리 움직이면 심각한 오류를 발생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이유가 빠른 엉덩이 움직임, 그러니까 여기서 엉덩이를 그냥 막연하게 내가 많이 움직이려고 하는 거. 벤 호간도 얘기를 하죠. 여기까지도 어느 정도 엉덩이 움직임이 억제되고 손이 엉덩이 높이 왔을 때부터 얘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이때부터는 엉덩이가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벤 호간의 이제 시그니처 중에 뭐냐면 오른 무릎을 오른 발보다 안쪽에 이렇게 유지를 시키래요. 벤 호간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시프트도 잘 되고 될 수 있으면 오른 무릎을 오른 발보다 안쪽에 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백스윙 때 오른쪽 힙이 너무 뒤로 빠지는 거를 얘가 억제한 걸 수도 있어요. 힙 액션의 이제 주된 내용이 뭐냐면 10-15-B에 넘 이 delay hip action을 쓰자는 얘기인 거거든요. 이걸 조금 더 요약하면, 자, 백스윙 때는 어깨 움직임에 의해서 힙이 끌려와야 되고, 다운스윙 때는 반대로 힙의 움직임에 의해서 어깨를 자연스럽게 다운스윙으로 움직여야 된다는 게 가장 핵심적인 내용인데, 이 얘기를 벤 호간도 비슷한 얘기를 해요. 백스윙이 움직이는 순서를 벤 호간이 어떻게 얘기했는지 한번 봐볼게요. 손, 팔, 어깨, 엉덩이 순으로 움직여야 된대요. 순서가 손, 팔, 어깨, 그 다음에 엉덩이가 맨 나중에 움직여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렇게 움직였으면 역순으로는 뭐가 제일 먼저 움직일까요? 엉덩이가 맨 나중에 움직였으면 역순으로 따지면 반대로 엉덩이, 어깨, 팔, 손 순서대로 오겠죠. 자, 그래서 백스윙에서는 손과 팔, 어깨가 거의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해야 된대요. 그리고 팔이 움직이기 전에 뭐 손이 클럽 헤드 순식간에 움직이고 어깨가 돌기 전에 팔이 움직이기 시작한다고 하는데, 자, 감각을 익히고 리듬을 연습할 때 손, 팔, 어깨가 본능적으로 순식간에 연결되어 있는 게 느껴지고 거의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하여 하나로 합쳐지는 것을 연습해야 된대요. 팔, 어깨가 동시에 움직일 수 있는 걸 우리가 고민을 한번 해보자. 이 삼각형을 뭘로 움직일까요? 우리가 백스윙 때 포워드 프레스에 의해서 clearing right hip이 되면 오른 어깨가 위로 뒤로 빠지면 손, 팔, 어깨가 동시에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럼 힙의 움직임은 여기서 여기까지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백스윙 때는. 그 다음부터 라인을 지키는 움직임에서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백스윙에서는 어깨가 항상 엉덩이보다 앞서 움직여야 된대요. 어깨가 제일 먼저 움직이기 시작해야 된대요. 그래서 손이 엉덩이 높이에 백스윙 했을 때 높이에 도달할 때까지 엉덩이는 어깨가 회전하면서 움직여줘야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엉덩이가 돌기 시작하면서 그때부터 이제 왼쪽 다리가 오른쪽으로 끌려온대요. 왼쪽 무릎이 여기서 놓고 여기서 움직일 때 이 무릎이 이렇게 끌려온다는 얘기인 거죠. 그럼 heel up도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어깨를 최대한 움직일 때 엉덩이 움직임은 억제되어야 된다고 이제 벤 호간은 얘기를 했어요. 근데 백스윙 시 엉덩이를 너무 빨리 움직이면 심각한 오류를 발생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 이유가 빠른 엉덩이 움직임, 그러니까 여기서 엉덩이를 그냥 막연하게 내가 많이 움직이려고 하는 거. 움직임은 백스윙에서 만들어진 파워를 얻을 기회를 파괴를 한대요. 그래서 백스윙을 시작할 때 어깨 움직임이 엉덩이를 끌어당길 때까지 움직이지 않도록 제어해야 된다. 이게 뭘까요? 아까 우리 봤던 세미락 아닐까요?
엉덩이가 너무 많이 돌아가면 엉덩이와 어깨 사이에 근육의 긴장감이 사라지고 이 긴장이 전체 다운스트로크의 핵심, 그러니까 토크를 만들어주고 이 토크를 내가 적절하게 풀어주면 원심력이 필요한 회전이 만들어지는 거겠죠. 이게 사라진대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벤 호간도 얘기를 하죠. 여기까지도 어느 정도 엉덩이 움직임이 억제되고 손이 엉덩이 높이 왔을 때부터 얘를 가르치기 위해서는 이때부터는 엉덩이가 따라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한 이유가 뭐냐면 다운스윙에서 힙 슬라이드, 그러니까 엉덩이 움직임을 먼저 선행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 순서를 맞춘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토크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한번 해보면 위에가 어깨고 밑에가 하체라고 치면 위에 상체를 이렇게 라인을 지키고 오른쪽이 이렇게 멀어진다는 거, 이 꼬임이 많은 거죠, 이렇게. 근데 여기서 하체가 먼저 이렇게 꼬이면 어떻게 될까요? 더 많아지는 거잖아요. 이때 그냥 바닥에 있는 플랫 라인을 지키면서 풀어지게 그냥 내버려 두면 상체에 꼬였던 우리가 파워를 훨씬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는 어깨 리드에 의해서 힙이 움직여야 되고 다운스윙 때는 역순으로 엉덩이 움직임에 의해서 어깨가 움직여줘야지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스윙을 만들 수 있다고 이제 벤 호건도 비슷한 얘기를 하죠. 자, 그래서 세미락을 잘 하려면 이것도 이제 무릎하고도 이제 연관이 있는데 벤 호간의 이제 시그니처 중에 뭐냐면 오른 무릎을 오른 발보다 안쪽에 이렇게 유지를 시키래요. 벤 호간은 왜 이렇게 했을까요? 시프트도 잘 되고 될 수 있으면 오른 무릎을 오른 발보다 안쪽에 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백스윙 때 오른쪽 힙이 너무 뒤로 빠지는 거를 얘가 억제한 걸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하죠. 어드레스의 오른 다리 앵글을 백스윙 전체에 걸쳐 지면에 대해 동일한 앵글을 유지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대요. 엉덩이 움직임이 어떨까요? 제한될 수밖에 없죠. 그럼 오른 다리가 안정이 되고 오른 무릎이 약간 안쪽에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 몸이 스웨이되는 거를 방지할 수 있대요. 그럼 어떤 게 좋아지냐면 오른 무릎을 오른 다리보다 안쪽에 유지하고 어깨 움직임에 의해서 하체가 어쩔 수 없이 끌려가면 여기서 얘 입장은 어떨까요? 오른쪽 다리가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기울어진 상태를 유지하면 여기서 힙 슬라이드 하기도 훨씬 더 편할 수도 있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벤 호간의 시그니처 어드레스일 수도 있죠. 여기서도 얘기를 하네요. 오른 다리의 안정성을 체크하면서 백스윙 연습할 때 이 클럽의 앵글이, 요 앵글이 바뀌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백스윙 때 요 힙의 움직임을 상당히 억제하려고 노력을 했다는 얘기인 거거든요.